장난감 먹고 입.
네.
거 바로 바로.
<laughs> 뭐야?
야, 씨발, 존나 아픈 거 있다, 진짜.
맞는 거 조심. 맞는 거 조심.
네. 이거 염력방어막도 까겠는데, 진짜로?
뭐지? 부셔볼까 한번? 아, 존나 패봉. 다음 연역방하고도 까여있나?
무적.
널널한데? 2패 가는 거?
와, 나 죽었다. 세 번.
아니야, 평온 걸어놨어요, 평온 걸어놨어.
힐, 장파 대기.
힐쿨, 힐쿨.
잠깐, 나 물약 쿨 될 때까지.
네. 무적 걸었어요, 무적.
아, 방어 새로네. 인식해야겠다. 아, 정마반 해야겠다.
혹시 죽게 되면 바로 말해. 내가 그 주변에 랭가드 깔아놓을 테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저 이제 우유로만 쓸게요, 디트 안 쓰고. 아, 나도 죽었네. 아포 온.
뭐 아파. 아, 걸렸나?
아포 지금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20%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시간 표시 돼 있나?
시험 표시 1분 13초.
충분, 충분.
난, 아, 저기, 작게 돼 있구나.
이거 하고 바로 그 본체 입장인가?
바로 입장이야.
바로 쏘는데 카운트하고?
후독, 정마, 정마, 지금 정마, 지금 정마. 정마반, 정마반. 정마반 한 10초만.
저 무적 걸고 죽을게요, 이제.
오케이, 오케이.
아포 쿨초 이제 안 될 거라서.
오케이, 본템 끼고. 잡고 빠르게.
고고, 아포 온. 지금 디트.
이런 식으로 랭가드 치라는 거였어?
지금 우요 터뜨려, 아직 안 터졌어요, 우요. 아포는 온.
아포 계속 go. 아포 계속 go. 끊지 말고.
아포 아직 그 뭐지? 일단 무적 터뜨리고 써야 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전하게.
오케이, 오케이.
무적 온 아포 바로 이제 올릴게요. 끊긴 대로. 아직 안 끊겼어요.
오케이.
지금 디트
<laughs> 개세다.
아, 약한데, 우리. 이 정도면은. 깬데 있다니까.
3페크를 했다고요?
아, 3패는 아니야.
지금 우리 3패, 우리 3패잖아요.
이거 3패야.
아, 3패구나. 그렇지.
<laughs> 어, 개센 거야. 말이 되는 소리.
지금 디트까지 터뜨렸어요. 와, 많이 깠다.
와, 와,
와, 25%. 3%.
와.
3패 25%.
와.
자랑해야지.
Good. 하, 잘 깠다.